자, 반갑습니다 여러분. 네, 이번 시간에도 역시나 타바타 운동에 이제 학생 건강체력평가를 연계시킬 건데요. 자, 동작들이 조금 바뀌었어요. 자, 첫 번째 동작은 팔굽혀펴기입니다. 팔굽혀펴기는 뭐 다들 아시죠? 그 두 번째 동작은 엎드려 발 바꿔 뛰기. 그리고 세 번째 동작은 버피 테스트의 버피입니다. 버피. 자, 네 번째 동작은 크런치입니다. 크런치. 그리고 다섯 번째 동작은 레그레이즈. 그리고 여섯 번째 동작은 플랭크. 일곱 번째 동작은 점프스쿼트. 그리고 마지막 여덟 번째 동작은 좌우 점핑 런지가 되겠습니다. 자, 그럼 한 가지 한 가지씩 선생님이 자세를 가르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같이 따라 하면서 배워야 되겠죠? 자, 첫 번째 팔굽혀펴기는 저번 시간에 배웠죠? 자, 한 번 더 알려드릴게요. 우선 어깨 넓이 보다 약간 더 넓게 팔을 딛습니다. 그리고 여학생은 무릎을 대고 하셔도 되고 남학생은 무릎을 떼고 하시면 되고요. 자, 옆에서 볼 때 팔을 디딘 곳이 여기 가슴 라인으로 여기에 와야 되는데 팔을 앞으로 뺀다거나 너무 뒤쪽에 빼면 안 돼요. 알겠죠? 자, 팔굽혀펴기는 이렇게 하면 되고, 자, 두 번째 엎드려 발 바꿔 뛰기입니다. 자, 보시면 팔굽혀펴기 자세에서 다리를 하나씩 하나씩 당겨 뛰는 겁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이런 식으로 다리를 바꿔서 교차시키면서 뛰어주면 돼요. 자, 세 번째 동작은 버피 테스트의 버피 동작입니다. 자, 이걸 조금 자세히 배워봐야 될 게, 자, 한번 보세요. 선 상태에서 1번은 쪼그려 앉으면서 팔을 어깨 넓이 정도로 바닥에 딛습니다. 그리고 1번 동작입니다. 이게 2번은 이 상태에서 다리를 뒤로 빼면 돼요. 그리고 3번 동작은 다시 이렇게, 마지막 4번 동작은 일어서 주면 됩니다. 자, 그럼 처음부터 한번 해보겠습니다. 1번, 2번, 3번, 4번, 이게 하나죠. 네, 이게 버피 테스트입니다. 자, 빠르게 한번 보여드릴게요. 하나, 둘, 셋, 하나, 하나, 둘, 셋, 둘, 이렇게 되겠죠. 자, 다음은 네 번째 크런치 동작입니다. 크런치 동작은 저번 시간에 한번 배워봤죠. 자, 한 번 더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여기서 누운 채로 발바닥은 지면에 닿은 채로 합니다. 지면에 닿은 채로 누워서, 자, 하나 할 때 숨을 내뱉으면서 올라오는데 등이 절반 정도 들리면 됩니다. 자, 하나, 둘, 자, 이렇게 동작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다섯 번째 레그 레이즈란 건데요. 자, 레그 레이즈. 누워서 다리 들기죠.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상태에서 그냥 그대로 누운 상태에서 팔을 옆에 디뎌도 되지만 엉덩이에 살 많은 부위에 손등을 대고 들어줍니다. 하나, 그리고 여기서 이렇게 땅바닥을 뒤꿈치가 찍으면 안 돼요. 하나, 둘. 호흡은 마찬가지로 다리가 올라올 때 후 하고 내뱉어주면 됩니다. 자, 다음은 여섯 번째 플랭크 동작인데요. 자, 플랭크 동작은 복부 운동인데 이렇게 여러분들 아마 보셨을 거예요. 이 상태에서 버텨주는 거예요. 가만히 가만히 버텨주는 거예요. 자, 이때 팔꿈치가 이렇게 삼각형 모양. 자, 팔꿈치가 이렇게 삼각형 모양이 된 상태에서 버텨주는 거예요. 자, 제가 앞모습으로 보여드리자면 이렇게 삼각형 모양에서 엉덩이를 살짝 든 상태로 버텨주는 겁니다. 자, 이게 몸 플랭크 복근 위주인데 전체적인 코어를 잡아주는 운동이에요. 자, 일곱 번째는 점프 스쿼트예요. 지금부터 조금 힘들 수 있어요. 자, 점프 스쿼트는 자, 팔을 가슴 높이로 합니다. 그리고 다리는 어깨 넓이 정도로, 스탠스를 이 정도 간격으로 벌려섭니다. 그런 다음에 앉았다가 점프, 앉았다가 점프, 이 동작이에요. 자, 근데 옆에서 보면 앉을 때 엉덩이부터 뒤로 빼는 게 아니라 무릎이 먼저 굽혀진 다음에 엉덩이가 살짝 뒤로 빠지는 거예요. 근데 이때 몸은 서 있어야 돼요. 몸이 이렇게 누우면 허리에 부담이 많이 가거든요. 자, 그러면 이 동작을 한번 해볼까요? 옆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이런 식으로 하면 됩니다. 마지막 여덟 번째 좌우 점핑 런지입니다. 자, 좌우 점핑 런지는 런지 동작은 자 이거예요. 처음에 왼발을 내고 있다. 그럼 이 상황에서 90도로 굽히는 겁니다. 자, 여기도 90도, 뒤에 무릎도 90도. 그럼 몸은 상하 운동만 하는 거예요. 이렇게 몸은 상하 운동만. 근데 여기서 앞으로 이렇게 간다거나 이런 자세가 나오면 안 돼요. 아시겠죠? 자, 우리의 몸체는 상하 운동만 하고 앞무릎과 뒷무릎은 딱 90도. 자, 그걸 이제 다리를 바꿔가면서 하는 거죠. 자, 보세요. 그리고 팔 동작은 왼쪽 다리가 나왔을 때 오른쪽 팔이, 그리고 오른쪽 다리가 나왔을 때는 왼쪽 팔이. 그냥 우리가 걸어가는 거랑 똑같아요. 걸어가는. 자, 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자, 이런 동작입니다. 자, 이 8가지 동작에 대해서 그럼 선생님과 함께 지금 타바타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되셨습니까? 네, 좋습니다. 자, 준비되셨죠? 그럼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1번 팔굽혀펴기입니다.
Welcome to Tabata. Are you ready? 5, 4, 3, 2, 1, go! 3, 2, 1, break!
자, 2번 엎드려 발 바꿔뛰기입니다.
3, 2, 1, go! 3, 2, 1, break!
자, 3번은 버피입니다. 버피. 조금 힘듭니다.
3, 2, 1, go! 3, 2, 1, break!
자, 4번은 크런치입니다. 크런치.
3, 2, 1, go! 3, 2, 1, break!
자, 5번은 레그레이즈입니다. 다리 드는 거. 엉덩이 밑에 손 받치고.
3, 2, 1, go! 3, 2, 1, break!
자, 6번은 플랭크 동작입니다. 자, 이거 알죠? 엎드려서 버티기.
3, 2, 1, go! 3, 2, 1, break!
자, 7번 점프스쿼트예요. 점프스쿼트 이거 뛰는 거.
3, 2, 1, go!
자, 화이팅!
3, 2, 1, break!
자, 마지막 좌우 점핑 런지입니다.
Last one.
좌우 점핑 런지.
3, 2, 1, go!
자, 다리를 바꿔가면서.
10, 9, 8, 7, 6, 5, 4, 3, 2, 1.
자, 이걸 끝까지 따라왔으면 좀 많이 힘들 거예요. 자, 그치만 수고했습니다, 여러분.